자, 순서대로 x의 5 나누기는 빼기가 되고요. 곱하기는 더하기가 되니까 5 빼기 3 더하기 2는 x의 4이 됩니다. 이 친구 x의 12 나누기는 빼기가 되고요. 나누기는 빼기가 되니까 x의 4제곱이 됩니다. 천천히 x의 9제곱 나누기, 잠깐만요. 괄호 먼저 x의 3 빼기 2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 친구는 x의 9 나누기 괄호 먼저 항상 하는 거야. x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x9 빼기 1이니까 x8 이렇게 되겠네요. 우선적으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은 3번입니다. 자, 4번 볼게요. x10 나누기 여기서 x, 자, 괄호 위에 지수가 있으면 4 곱하기 2가 되고요. 곱하기 x2가 되니까 x10 나누기 x8 곱하기 x2 이렇게 되겠죠. 차근차근 하면은 x10 빼기 8 더하기 2, 네, 그래서 x4 이렇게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x 3 곱하기 3 곱하기 x 1제곱 나누기 x 2 곱하기 3. 자, 쌤 하는 거 보이니까 알겠죠? 괄호 항상 먼저야. x9 곱하기 x1 나누기 x6이니까 x9 더하기 1 빼기 6 x 넷이 되겠죠. 여전히 답은 3번입니다.